님께서는 이태원 참사의 직접적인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다중이 밀집된 상황에서 생길 수 있는 어떤 사고에 대해서 그거를 예견하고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이 없거나 있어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12구 이태원 참사의 직접적인 원인은 경찰의 인파 관리의 실패입니다.
이태원 참사의 원인은 경찰의 인파관리 실패다. 그런데 왜 이 질문을 법무부 장관 한동훈에게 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태원 참사를 가슴 아프게 바라보고 다들 훌륭한 의원이 국회 대정부 질문에 나서서 한동훈 장관이나 한덕수 국무총리나 이런저런 장차관들을 불러서 질의를 하는데 다 옳은 말이고 그렇지만 제가 한 가지 하고 싶은 말은 장혜영 의원이 방금 얘기한 것처럼 이태원 참사의 주무부처, 이태원 참사의 주관관청은 경찰청이고 주무부처는 행정안전부이고 직속상관은 국무총리입니다.
국정조사를 통해서 밝혀진 바와 같이 할로윈 시기에 이태원의 인파 사고 문제는 참사 몇 년 전부터 이미 경찰이 인식하고 대비해오던 것입니다. 이것은 경찰의 치안 대책 문건, 그리고 2020년과 2021년에 기동대 배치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태원 국조특위 결과 보고서에 지적하고 있듯이 이태원 참사 당시에 경찰이 예년과 다르게 지표관리와 마약 범죄 수사에 집중하느라 인파관리에 소홀했다는 점입니다. 장관님께서는 이런 지적에 동의하십니까? 장관님은 동의하지 않으시지만 이것은 지난 국정조사 전문가 공청회에서 여당이 추천한 경찰 치안 전문가인 김학경 교수가 인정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직제상으로 사실상 전혀 관련이 없는 법무부 장관을 불러놓고 당신이 실세니까 당신이 뭔가 하려던 것을 신경 쓰기 위해서 경찰이 본래 하려던 일을 제대로 하지 못했지 않았느냐, 이런 식의 추궁은 더 이상 국회에서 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김학경 교수는 경찰 대응에서 인파 사고에 대한 위험인식이 없고 성범죄와 마약 범죄에 초점을 맞춰서 부족함이 있었다, 이렇게 진술했습니다. 또한 국정조사 청문회에서 김광호 서울청장도 역시 자기들 입장에서는 마약과 범죄 예방에 초점을 둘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인정을 물론 마약 단속 자체를 문제 삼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마약 범죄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그 단속은 정시에 필요했다고 생각합니다.
마약 단속과 관련해서 한동훈이 수차례 주장하고 윤석열이 수차례 주장했고 그런 것들이 변함은 없지만 그렇다고 해도 대정부 질문에서는 명확하게 직제를 따지고 그 직제에 맞는 질문을 하고 설령
다만 문제는 마약 단속을 이유로 경찰이 매년 해오던 인파 관리를 소홀히 했다는 점입니다. 장관께서는 경찰이 매년 해오던 이 인파 관리마저 뒷전으로 미룬 채 마약 단속에 집중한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말씀드린 대로 의원님도 동의하셨지만 마약은 철저하게 단속해야 되는 게 맞고요.
한동훈을 불러서 질문을 하려면 이태원 참사가 일어나게 된 원인이 명확하게 마약 단속 때문에 기존에 하려던 질서 인력을 고의로 뺐는지 이런 증거들을 확보한 상태에서 추궁을 한다고 하는 것은 모르겠지만 그것이 아니라
그리고 그걸 했기 때문에 해야 될 인파 관리를 안 했다라는 인과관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인파 관리를 경찰이 적정하게 했다는 말씀을 강변드린 것이 아니고 마약을 단속하려 노력했기 때문에 인파 관리를 못한 것이다라는 인과관계에 제가 동의하지 않는 거예요.
네, 여당에서 추천한 전문가의 이야기조차 존중하시지 않는 것은 평소 전문성을 중요하게 여기시는 법무부 장관님을 보았을 때 저는 좀 눈물나는 생각이.
막연하게 당신이 실세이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이 아니냐 이렇게 추궁하는 것은 오히려 한동훈이나 윤석열에게 면죄부를
제 말씀에 동의가 안 되십니까?
아니요, 동의됩니다.
가져다주는 그런
둘 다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둘 다 해야
질문이 되지 않나
마약도 제대로 잡고 인파 관리도
됩니다.
생각합니다.
제대로 해야 된다.
한동훈 당신이
제 말씀이에요.
네, 그런데 예년에 인파관리를 해왔는데 올해에는 인파관리를 하지 않았어요.
실세이기 때문에 당신이 역점을 두었던 마약 단속 때문에 경찰청이 그렇게 행동한 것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 것에 많은 사람이 고개를 끄덕일 겁니다.
하던 일을 안 하고 마약에 집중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의문점이 있다는 거죠. 왜 해오던 일을 계속 하고 마약 관리를 했어야 하는데 왜 인파관리마저 하지 않은 채 마약 관리와 지표관리에 집중했을까?
인지상정이니까요, 모든 일이.
그 원인을 말씀드린 겁니다.
하지만 원칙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은 그렇게 눈치를 보면서 이태원 할로윈 축제에 질서 인력을 파견하지 않은 경찰청이 잘못한 것입니다.
그 원인이 궁금하고 그것을 알아내야지 우리가 재발 방지 대책을 더 실질적으로 만들 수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마약 단속에 집중한 이유가 뭘까를 여쭤본 것이죠.
그렇게 눈치를 본 것도 경찰청이 선택한 것이니까요.
법무부가 경찰을 지휘하는 것이 아니고요. 경찰에서 그 당시에 어떻게 인파 관리에 마약을 어떻게 단속했는지에 대해서 저희한테 전혀 알려주지 못하셨어요.
한동훈이 직접 지시하거나 협조 공문을 보내서 마약 단속을 해야 하니까 기존처럼 질서 인력을 파견하면 안 된다, 이런 협조 공문이 존재한다든지 윤석열이 한동훈의 말에 협조하라고 구체적으로 지시를 했다든지 그런 것이 아니라면 경찰청이 온전히 잘못한 것입니다.
네, 저의 가설은요, 경찰이 마약 범죄 소탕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마약 범죄 소탕에 크게 관심을 갖고 있는 한동훈 장관이라는 정권 실세에게 무리하게 코드가 지휘했다가 탈이 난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10월 9일 법무부는 최초로 외국인 마약 범죄를 명시한 불법 체류 외국인 단속 합동 단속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직속상관인 행정안전부 장관이 잘못한 것입니다.
그리고 법무부는 해당 국내 단속반 관할 인력 그리고 부처 지원 인력 현황을 체크해서 경찰청을 포함한 5개 부처에 보냈습니다.
그리고 내각을 총괄하는 한덕수 총리가 잘못한 것이고 국정 전체에 대해서 모든 책임을 져야 하는 윤석열 대통령이 도의적인 책임을 져야 하는 것이죠.
상식적이라고 한다면 공문을 받은 경찰청은 업무 협조를 위한 관련 내용을 관할 지방청으로 내려 보냈겠죠. 그런데 국정조사 청문회장에서 윤희근 총장은 이 법무부의 공문에 대해서 관할지방청에 업무 지시를 내렸냐고 물어보니까 별도 지시를 한 적이 없다라면서 취지가 어긋나는 답변을 했습니다.
한동훈이 깐족거리는 모습을 참 보기가 싫은데 정권의 실세이고 대중의 주목도를 받는다는 것 때문에 자꾸만 한동훈을 불러다가 한동훈의 직제와 직접적으로 관련성이 없는 문제를 질의하고 답변을 받아내려고 하니 한동훈이 저렇게 여유만만하고 지속적으로 깐족거리면서 국회를 우롱하는 것
같은 질문을 여러 차례 다시 한 이후에야 일반적으로 당연히 시정조사가 시작이 됐을 거다 이렇게 대답을 했고요. 나중에는 싶지도 않은 발언을 수정을 해서 경찰의 마약 단속은 국정협조, 법무부와는 별도 책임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정말로 법무부의 마약 단속과 경찰의 이태원 할로자임 마약 단속 사이에 아무런 인과관계가 없습니까?
예, 의원님.
아니겠습니까?
제가 요번 10월 공문 요구를 저한테 요청하셨잖아요.
윤석열의 예에서 한번 보았듯이
네.
그게 뭔지 몰라서 파악해 봤더니 이겁니다.
한동훈을 불러다가 한 건 할 수는 있습니다.
경찰은 8월부터 마약 단속 단속팀을 자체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한동훈을 불러내면 한동훈의 인지도만 올려주는 오히려 한동훈에게 정치적으로 이익이 되고 기반을 만들어주는 것이 아닌지 야당 국회의원들은 심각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10월 저희한테 뭘 요청하냐면 외국인에 대한 마약 단속에 대해서는 불체자 단속하고 함께 같이 공조하고 정보 공유하는 것이 필요하니까 저희와 좀 같이 해달라 경찰이 굉장히 저희한테 요청을 했고요.
이태원 참사의 주무부처는 경찰청이고 행정안전부입니다.
저희가 그래서 그러면 외국인의 출입국 불체자 단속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마약 단속이 많이 이루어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법무부 장관에게 책임을 추궁하다 보니 한동훈에게 자꾸만 말려드는 것이고 한동훈의 답변 태도 외에 별다른 지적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게다가 그럴 경우에 추방을 할 것이냐, 단속을 할 것이냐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그러기 위해서 같이 하자라는 식의 공동단속을 일했던 것이고요. 그리고 이거 관련해 가지고 불체 단속은 사실 법무부의 일이고요. 마약 단속은 경찰의 일입니다.
이런 부분에서 저는 참 답답하다는 생각을 그동안 해왔습니다.
법무부의 출입국 공무원들이 마약을 단속할 권한이 당연히 없고요.
제 생각과 조금 다른 분들도 많겠지만 저는 적어도 대정부 질문에서 국회가 정부를 추궁하려면 그 사건에 맞는 직제, 그 사건에 맞는 주무부처, 주무부처 장차관을 부르고 그 직제에 어울리는 사람을 불러서 추궁하거나 따졌으면 그렇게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공조해서 하자고 일을 했던 것이고 외국인 마약은 이런 공조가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왜 안 하냐고 말씀하셨는데 과거에 안 한 게 문제가 아닙니까? 이걸 했을 수 있죠. 그러니까 이 문제 때문에 이태원 그거는 제가 보기엔 너무 이 인과관계가 너무 점프하는 주장이고 그리고 제가 확인해 보니까 이 실제로 이렇게 합동 단속을 나간 것이 있는지를 한번 물어봤어요. 제가 의원님한테. 실제로 이 이후에 합동 단속 실제로 나간 적이 없습니다.
그럼 법무부 장관에게는 현재 어떤 사안을 가지고 질의하고 추궁하는 것이 올바를까요?
그러면 그것대로 문제가 아닙니까? 합동단속을 하겠다고 실제로 합동단속을 나가지 않는 것이 이상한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법무부의 직속으로 되어 있는 검찰청에 관한 질문을 하고 답변을 받아내려 애를 쓰면 되는 것 아닐까요?
각 부도 이제 짚으시는 대로 건 경찰이 시민 안전을 지킬 태도를 세우려는 원인을 명백히 하기 위해서 왜 예년에 했었던 관리를 하지 못하고 다른 데에 집중했었는가, 다른 자원이 없었는가를 합리적으로 의혹을 해소하기 위해서 질문을 드리는 거예요.
대장동 사건에서 구체적으로 얘기해서 이재명 대표와 관련된 사건에서 직접 증거가 있어서
저에 대해서
그리고 이 질문은
야당 대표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신청했는지 정황 증거뿐인지 직접 증거가
말씀하신 거잖아요. 저를 의식했다라는 생각을 좀 거기에 대한 의견을 말씀하신
예, 그렇기 때문에 법무부에 충분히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관련된 자료에 대해서 저희 의원실에서 지난 국정조사 때부터 이번 대정부 질문 때까지 요청했습니다.
있으면 국회에 제출할 용의가 있는지, 당사자인 이재명 대표가 언론에 공개해도 좋다라고 이미 선언했기 때문에 인권보호 차원에서 피의 사실을 공표할 수 없다, 이런 답변이 뻔한 상황임에도 국회의원들은 그렇게 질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장관님께서 구구절절 설명하지 않으셔도 사실 그 자료를 보여주시면 그 자료가 장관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아무런 문제가 없다면 사실 다른 종류의 질의를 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법무부는 끝까지 자료를 제출하지 않았습니다.
한동훈도 당사자인 이재명 대표가 언론에 공개해도 좋다라고 답변했기 때문에 국회에 직접 증거가
그리고 자료를 제출하지 않은 핑계가 뭔지 아세요? 공개될 경우 업무 수행에 심대한 지장이 간다는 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제가 그 자료를 오늘 봤거든요.
있다면 제출하지 못할 이유가 없을 것이고, 없다면 검찰이 직접 증거도 없이 제1야당
봤는데 그 뒤에 그 합동 단속반에 편들어가는 명단과 이름 실명이 들어가 있어서요. 그런 경우에는 국회 자료에 제공을 하지 않고 위원님 아까
대표가
근데 저만 그걸 막상
말씀하신
아니더라도 구속영장을 청구하고
제출해야 하는 거고요. 이런 이용도 가리고 내시는 겁니까? 그럼
검토해 보겠습니다.
인신구속을 시도하는 것이
그 자료 제출하시겠습니까?
검토해 보겠습니다.
과연 적법한 것인지,
검토하지 말고 지금 대답해 주십시오.
제가 낼 수 있는 자료는 제출하도록
국회에서 질문하고 답변을 받는 것, 그런 것이 법무부 장관에게 해야 되는 질문이고 법무부 장관에게 받아야
말씀의 앞뒤가 맞지 않으십니까? 말씀하신
하겠습니다. 그렇지
되는
것처럼 이 문제에 대해서 그
않아요?
답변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료에 대해서 아무런 혐의점이 없다고 한다면 그 자료를 국회에 공개해 주시고 사실 국정조사에서 그 자료는 이미 제출되었어야 하는
나머지 영상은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참으로 괴상한 얘기를 했는데 그 영상을 들으시면서 마치겠습니다.
아니, 혐의점이라고 하셨습니까? 아니, 마약을 단속하겠다고 하는 서로 간의 공문인 것이 어떻게 혐의점이라고 의문입니다.
대정부 질문이 언제부터 우리나라에서 토론회가 되었는지, 100분 토론처럼 국회의장이 사회를 보고 장관하고 국회의원이 패널이 되어 주고받는 토론장이 되었는지 저는 알 수가 없지만 한동훈 장관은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경찰을 전환시켰다고 말씀하셨는데 경찰은 제가 검수한 바에 대해서 홍보에 대한 의견서를 낸 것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제 의견을 반대하는 의견을 낸 적이 있습니다. 저를 의식한다는 게 전혀 아니죠. 말씀하신 것처럼 경찰의 마약 단속과 저희 어떤 연관성이라든가 추정할 만한 어떤 연결점이 전혀 없습니다.
토론이지 않습니까? 윽박지르는 그런 곳이 아니라 서로 토론하는 곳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조차 없지 않습니까? 만약에 저희가 그거 필요했다면 이태원에서 저희가 마약 단속을 했겠죠.
그러면서 국민의힘 쪽을 바라보았는데
저희 증거도 없고.
대정부 질문이 아니라 혼자 그냥 하고 싶으신 말씀을 계속 하고 계시는 것 같아서 예,
아니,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말하는 시간은 어차피 카운팅 되지 않지 않습니까? 시간에?
의원의 말을 끊으십니까?
말씀하십시오. 예. 아니, 어차피 건설적인 토론을 하는 것이지 일방적으로 그 상하 관계를 가지고 윽박지르는 것은 아니죠. 토론이 맞죠.
하실 말씀 다 하셨어요?
다 했습니다.
국민의힘 쪽에서도 차마 한동훈 장관에게 동조하지 못했습니다.
검찰 법무부의 마약 단속과 경찰의